자, 앞에 보시고요. 예. 자, 촬영하겠습니다. 예.
2024 화천 산천어 전국.
자.
2024년도 화천 전국 페스티벌 대회에서 MVP를 수상하신 박복희 프로님을 모시고 간단하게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박 프로님.
네, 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 우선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2등하고 큰 차이로 이기셨는데 오늘 경기장 분위기라든가 경기장 날씨라든가 어떤가요?
오늘 비가 예보도 있었는데요.
네.
비도 안 오고 해도 안 뜨고 오늘은 최상의 날씨였던 것 같고요.
아, 그래요.
네, 뭐 좀 구르는 게 좀 틀리지만 그래도 경기하기에는 최상이었던 것 같습니다.
네. 네. 동반자하고 전체 분위기 어땠나요? 네, 챔피언조기 때문에 좀 신경전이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어떻습니까?
아, 그렇게 좀 신경전이 있었을 것 같은데요.
네.
3일 동안 치면서 분위기는 아주 좋았어요.
아,
서로 크게 퍼팅하고 이럴 때는 긴장해서 하는데 그냥 이동하고 할 때는 서로 그냥 편하게 이렇게 3일 동안 친 것 같습니다.
네. 네, 역시 프로님이 하시는, 네, 그런 좋은 모습 같습니다. 네, 오늘 게임을 하시면서 중간중간에 어떤 위기 상황이 있었나요?
네. 오늘 오전에 오늘 처음에 초장엔 잘 나갔거든요.
네. 네.
그래서 오늘은 조금 끝발 좀 나겠다 했더니 <laughs> B8, B9번, 그래도 B8번은 잘 나갔는데 마지막 홀에서 6타를 치는 바람에 좀 타수가 좀 생각한 것보다 더 많이 나왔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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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근데 크게 그렇게 나왔어도 전반에 잘 쳤기 때문에 크게 실망은 하지 않았습니다.
아, 네. 네. 평상시에 실력이 월등하시기 때문에 그 실력이 자연스럽게 나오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. 네, 오늘 MVP 수상을 하시게 되는데 기분이 어떤가요?
기분 너무 좋고요.
네.
작년에 저희 신랑이 MVP 했는데 그 그린 자켓 입는 게 너무 부러웠거든요.
네. 네.
그래서 나도 한 번쯤은 입어봐야지 않겠나 하고 마음속으로 항상 생각했는데 올해 이렇게 입게 되는 것 같아서 너무 기분 좋습니다.
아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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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, 역시 전국 최강 부부이십니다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예. <laughs> 네, 앞으로의 계획 어떠신가요?
이제 이번 페스티벌은 기간이 길었지만 좀 이제 끝나고 외지대회를 이제 한번 다녀보려고 하거든요.
네. 네. 네.
그래서 신청을 했는데 뭐 예선전을 어떻게 잘 치르게 될지 모르겠는데요. 열심히 해서 뭐 외지대회도 나가서 좀 성적을 냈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, 좋은 성적 기대하고 다시 한번 MVP 수상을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, 이상은 화천 박복희 프로님의 말씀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잘 치는 방법은 뭐 딱히 따로는 없지만 이제 기본기에 충실을 해야 되고요. 처음 배우실 때 보통 보면은 그냥 파크채 들고 와서 여기는 그냥 와서 치거든요. 근데 그건 아니고 처음 배우실 때 이제 기본기를 좀 충실하게 하시고 뭐 에티켓이나 뭐 룰이나 이런 거를 많이 숙지하시는 게 제일 좋은 것 같고요. 뭐 잘 치는 방법은 그냥 열심히 해서 나만의 스윙을 익히고 뭐 자기의 노하우를 열심히 쳐서 익히는 방법이 최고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
거기에 한 말씀 덧붙이면은요, 기본적으로 이제 남을 배려하는 에티켓이 정말 중요한데, 그걸 안 배우고 막 치는 사람과, 그리고 어떤 사람은 공 두 개씩 막 치는 사람이 있어요. 공 두 개씩 치고한다고 절대 실력이 안 늘어요. 여기에서 툭 치고 저기에서 툭 치고, 하나를 치더라도 잘 자기가 집중해서 그걸 쳐야지 실력이 늘어요. 그리고 또 공 두 개씩 치면 또 남들이 보는 것도 안 좋고요.
네, 맞습니다.
아주 기본적인 에티켓이 좀 배우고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너무 짧고.
예, 부부끼리 이제 내기를 하시는, 어떤 내기를 하시나요?
저희는 이제 뭐 가끔 맥주 먹기, 예, 그것도 하는데 가끔 딱밥 맞기도 합니다.
아, 맥주 마시기. 아, 네.
감정이 안 좋아지면 딱밥 맞기도 하고, 주로 이제 맥주 내기나
예.
이게
파닥, 그 뭐지? 닭, 통닭,
통닭에 생맥주.
예. 내기에는요?
치맥, <laughs> 치맥.
국물도 없습니다.
네, 이제는 하고 내기를 하시는.